전에 근무했던 우리 청장께서 화재와의 전쟁, 그 이걸 가지고 우리 소방공무원들을 아주 호되게 몰아친, 그랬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성과주의. 그래서 세상에 비, 비판, 비판을 많이 받았고, 급기야 그, 어, 류충 음성 소방서장, 아주 그 용기 있는 소방서장이 화재와의 전쟁, 이것은 대국민 사기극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 전, 전 청장이 이것과 관련돼 가지고 자리를 물러서게 됐는데, 우리 이 청장께서 다시 취임을 해가지고 이것을 전국 어, 소방관 <clears throat> 소방서 지휘소방관 회의를 열어가지고 팔월 사일 날 이걸 이 화재와의 전쟁 이걸 재평가했습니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재평가해서 어, 그동안에 그 평가 지표로 삼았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조정하고 없앨 것은 없애고 아홉 개 항목을 없앴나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화재 피해 저감, 음, 평가 체계에 관한 재평가 이런 것을 하다 했는데 지금 이행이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 청장이 부임해가지고 이 재평가를 하게 되는 이 체계를 바꾼 어, 평가 지표도 바꾼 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뭐 비판의 소리 하나 둘 생기기 시작 안 했어요?
어, 지금 현재는 우리 예, 예.
아, 제가 그 뒤에 물게, 물어볼게요. 이 화재와의 전쟁을 선포한 이후에 적어도 통계학상으로 보면은 이 실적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거 알고 계십니까?
실적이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아, 있는 거 틀림없어요?
예, 예,
그럼 다행이고. 그런데 그래서 실제로 보면 통계상으로 보면은 이천십 년에 화재 발생 현황 이걸 보면은 화재 건수가 아, 전년, 전년 대비 <clears throat> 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clears throat> 인명피해 전년 대비 이십 점 오 퍼센트 감소. 그러니까 일단은 나타나는 걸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속을 아주 면밀하게 들여다보면은 이게 문제가 많았다. 예를 들어서 에, 방화 자살자, 이거는 화재에 의한 피해 자살자가 아니거든요. 피해 사망자가.
예,
근데 이런 사람들도 화재에 의한 피해 자살자로 팽이를 쳐가지고 통계를 냈다. 예를 들어서. 맞죠?
예.
이런 것들이 통계 조작 아니냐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뿐만 아니라 오 분 출동, 이 긴급하게 빨리 출동하라 하니까 사실과는 다르게 많이 보고를 하고, 그래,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통계를 조작하고, 어, 뭔가를 그 왜곡시키는 이런 유혹에 우리 공무원, 소방 공무원들, 그동안에 참 이, 어, 애꿎은 일만 맡아왔던 우리 소방 공무원들을 그 유혹, 유혹으로 올가미를 씌웠다 이거예요. 그 잘한 거예요?
의원님, 그, 저, 이 부-, 화재와의 전쟁 부분에 대해서는 인명피해를 줄이고자 하는 데 대해서는 누구든지 이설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방법에 있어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는 건데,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지표를 아홉 개를 그 현실적에, 현실적으로 맞는 그런 지표를 바꾼 것입니다. 그 화재와의 전쟁에 대해서 그 자체를 저희들이 부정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예.
화재의 전쟁 그 자체를 가지고, 그 자체가 뭐예요? 그 자체라는 것이 뭐 이, 이, 이름만 화재의 전쟁이 아니고 자체라고 하는 것은 그 형식에 있으나 내용에 있어서 그것이 그걸 함께 묶어서 자체라고 말해야죠.
그게, 그게
그러니까 화재, 지금 우리가 특정해서 화재 이, 이, 이 청장 그 취임하기 전에 있었던 화재의 전쟁, 그걸 갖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그 자체에 문제가 없다, 없다 그 얘기는 잘못된 얘기예요.
아니, 그 인명 피해를 줄이고자 하는
그 자체라고 하는 것이 포장이 됐든 내용이 됐든 실질이 됐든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그 자체가 문제가 없, 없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런 표현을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예.
에, 우리 이 청장이 그 새로 이, 이, 이 평가 체계를 재, 재설계했어요. 거기에도 예, 제가 볼 때 문제가 있어요. 어, 그 제가 몇 가지 지적해 볼게요. 에, 이거는 이제 물론 자격 기준, 뭐 순위 결정 기준 이것을 서로 분리해 가지고 분리해서 평가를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여기 보면은 에, 결국 그동안에 가장 오백오십 점 배점했던 그, 거 있, 있잖아요.
예.
이것을 이제 없애버렸어요. 근데 배점이 없이 지표는 그대로 둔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그렇게 해놨잖아요. 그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것이.
그건 제가 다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봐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아, 청장이 직접 말해 이거 설계한 것을 저, 이, 이 맹점이 있다는 걸 발견 못했다면 문제가 되고, 또요, 다음.
예.
구체적으로 살펴봐요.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 다, 답변의 시간 다 보내면 내가 질의를 제대로 다 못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소방활동 중 순직사고 제로화. 아, 순직사고가 제로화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지상 목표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에다가 점수를 매긴다? 사람 목숨에다가 점, 점수를 매깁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게 상식적으로 이게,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수긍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그거는, 알겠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휘자가, 그거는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별도로 보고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이거, 아, 별도로 보고를 해주시고, 이거, 이거 좀 깊이 생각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그 화재와의 전쟁을 해서 많이 성과를 올렸지만 이 취지는 공감하지만 부작용이 많았습니다. 거기에는 부작용을 보완을 하고 있는가요?
지금 지표, 지표를 다 저, 개발해서 바꿨습니다.
이게 전쟁이라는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화재를 얼마나 줄였냐 하는 걸 분석해 보면 그렇게 성과가 크진 않습니다. 전쟁으로 하지 말고 이걸 정책으로 바꾸십시오. 시책으로.
그래서 저희들이 피해 저감 대책으로 바꿨습니다.
예.